자, 남평문씨, 남평문씨, 문바위, 자, 문바위. 저기 위에 건물이 이제 아마 문선명 그 통일교 교주가 저 오억을 기증해서 만들어진 건데, 거기에서 얘기가 울고 있어가지고 그것이 이제 남평문씨 시조 설화가 있는 곳이죠. 이게 남평문씨 시조, 자, 우리나라의 문씨는 이 남평문씨 시조 묘역이죠. 그 앞에 이렇게 수로도 있고, 이게, 이게 못이었는데요. 이저거는 이제 뭐 다 매립이 되어 갖고 있고, 이게 옛날에는 수로가 있어서 가무치가 굉장히 많이 있고 그런 곳인데요. 자, 여기를 지금 최근 들어는 장자못이라고 하는데, 장자못, 근데 일반 사람들이 볼 때는 정자못, 정자못이라고도 거의 뭐 오십, 육십 대, 뭐 칠십 대 사람들은 이, 이곳을 정자못이라고 하는데, 공식적으로는 저, 장자못인 것 같아요. 장자못. 근데 이 불러지는 것은 <laughs> 참 뭐 어디 기록이나 역사적인 그런 것도 있지만, 이곳은 에, 아마 그 우리가 지금 축조제방, 지석천 축조제방이 없는 곳이고, 이 일대가 전부 지석천으로 전부 돼 있죠. 지석천. 지석천인데 물이 다 차고, 또 가끔 그 물이 없을 때는 이제 우리가 나조도 없고 뭐 이럴 때 보면은 이게 이제 웅덩이가 이렇게 파져 갖고 이, 이것이 하나의 못이었는데, 이제 또 비가 오면 또 차고 뭐 그랬던 곳인데요. 에, 이, 이, 이 지역이 사실상 지석천 지역인데, 에, 일부 그 이렇게 짜게 보면 문씨 제각이 있잖아요. 거기 같은 데는 물이 아마 안, 찾, 안 찾는 것 같아요. 예, 군데군데 이렇게 마을이 있고. 근데 오늘 저 장자못 역사 문화 아, 에, 관련된 곳에서 또 그 준공식을 한 것 같아요. 준공식. 그래서 오늘 지금 뭐 준비들을 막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하여튼 그 저쪽에 에, 이렇게 에, 그 정자못 위에 그 시설물을 이렇게 설치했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정자못이라고도 하고 장자못이라고 하는데, 자, 오늘 행사는 장자못으로, 장자못으로 이렇게 하는데, 일반적인 사람들이 저 그냥 그 발음이 잘못됐는지 어쩐지 모르지만 정자못, 정자못 되는 것이죠. 예, 사실 그 이게, 예, 정자못이 우리 어렸을 때 낚시터라든가 가무치가 굉장히 많았죠. 가무치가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 그러니까 한 오십 년 전에 저도 여기 자주 왔던 곳이고, 이게 그 상당히 그 물이 잘 나와서 그 뭐 여러 가지 하고 이무기가 산다 하고 하기도 하고 그랬죠. 그래서 이게 정자못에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는데, 아마 일반 사람들은 그냥 이렇게 장자못 그러면 뭔 말인지 모르는데, 정자못 그러면 아하, 저기 그 죽림사 가는데 쪽돌 가는데 그 정자못 거기구나, 그렇게 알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장자못 역사공원 조성 저 준공식, 지금 이게 에, 그런 시설을 해 놓은 것 같아요. 시설을. 아마 이 연못은 아마 문씨 소유인 것 같아요. 문씨, 문씨들이 소유권을 갖고 있는 그런 아마 연못인 것 같고요. 문씨 문중 소유인 것 같습니다. <coughs> 자, 아침에 이렇게 낚시도 하고 계시고 그러구만요. 뭐 특별한 건 없는데요. 일단 어쨌든 데크하고 이렇게 해서 고기 잘 잡혀요? <laughs> 고기 나와요?
잘잘하네요.
예?
잘잘해요.
잘잘해요. 나, 나오긴 나와요? 예.
가끔 한 번씩 나와요.
예. 자, 오늘 준공식을 하는 곳이 이곳인데, 아마 이, 이 시설을 한 것 같아요. 이 시설을. 무슨 디자인을 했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이게 시설을 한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저쪽에 보면 저 문씨 제각이 저 있고요. 이쪽이 상당히 좋아진 것 같아요. 옛날에는 여기 <clears throat> 길도 잘 안 돼 있고 뭐 여러 가지 하는데, 아저씨가 저기 여러 가지 저 문씨 제각도 보수하고 또 이 길도 내고 정자못, 장자못 이거 시설도 하고 해가지고 이쪽에 한 역사공원 문화 공간으로 이렇게 탈바꿈하고 있습니다.
저쪽이 보이는 저 곳이 오늘 그 행사를 하는 곳이고, 자, 그 옆에 보이는 것이 문씨 시조 어, 저 묘소고요. 그 옆에가 자, 문바위, 뭐 운암바위, 문바위 뭐 하는 그 문씨 시조 설화가 있는 곳. 하여튼 바위가 있는데 옛날에는 저 뚜껑이 없었죠. 근데 아마 문선명 그 통일교 총재가 저거를 오억인가 기증해서 저걸 만들었다고 하고요. 자, 여기가 올해 지금 오늘 준공하는 장자못, 정자못, 이게 공식적으로는 장자못인데 사람들 정자못, 정자못 하죠. 이게 이것이 정자못입니다. 이게 정자못. 자, 가무치도 있고 고기가 굉장히 많이 있다고 보고 이무기도 살아가지고 지석천을 왔다 갔다 하고, 옛날에 저 별을 둥그면 그 다 그 이렇게 이무기가 지나가는 <laughs> 그런 정도의 그 전설도 있고 그러는 곳인데요. 자, 하여튼 이, 이, 이 못을 이렇게 해서 국가 예산으로 공모사업으로 이렇게 한 것 같습니다. 아, 여기가 공원을 이렇게 조성을 해 놓는 것 같아요. 공원. 공원을 조성해 놓고요. 아, 주차장도 있고요. 자, 자, 문암바위 공원 안내에서 그 문암바위 공원으로 이렇게, 예, 공원을 만들어 놨거든요. 문암바위. 저기 보이는 곳이, 예, 문씨, 여기, 여기 주차장 만들어져 있고 화장실도 만들어져 있고요. 자, 여기가 문암 공원이 이렇게 준공이 됐었는가 보네요. 오늘은 장자 모시고 문암공원, 여기는 문암공원인가요? 문암공원. 여기 화장실도 해놓고요.
자, 여기가 아주 깨끗해진 것 같아요. 자, 문재인 대통령이 세 번이나 왔다 갔다 하는 곳이 문씨 시조, 시조에 관련된 그 장원서원, 장, 장연서원인데요. 여기 오늘 무슨 날인가 뭐 문도 일찍 열어지고요. 어, 서원, 서원하고, 자, 장원서원은 남평문씨 시조 무성공 다성이 신라 자비왕 십오 년에 장자지 언덕바위에서 탄광한 이곳이 영조 십 년에 세워졌는데 고종 팔 년에 해철된 것을 천구백이십칠 년에 복원하였다. 나주시에서 문화공원으로 조성한 이 서원에는 시조 다성을 비롯하여 이 세 공유, 삼 세 국겸, 사 세 육필, 십 세 육점 등 다섯 분의 입회를 모셨고, 서원 안에는 상덕사가 같이 이런 육경 영제를 모신 사당이다. 박강당, 오사제, 병어류, 양춘문, 오선생의 기적비, 장안서원의 창건비가 있다. 한편 이곳의 서원 내 상덕사에서 구월에 중정의 제사를 지낸다. 오늘 뭔 날이에요?
오늘 저 장자연못 준공식.
아, 아 장자연못 어, 거기 오시, 거기 오신 거예요?
예. 연못 공원 준공식. 예.
아, 문씨셔요?
예.
아, 그러셨구나. 예,
왜, 이 동네에서
예, 예, 그렇죠. 아, 뭐 어디서 오셨어요?
서울서 왔어요.
서울에서 일부러 오신 거예요?
예.
아, 그러신 거예요. 그래서 전부 다 문도 열어놓고 그랬네요.
예.
예. 아유, 안녕하세요. 예.
수고 많아요.
예. 아이고, 뭐, 준비하시라 고생하시네.
아니, 아니요.
예. 아이, 깨끗해졌네요. 옛날에 비해서는.
그러죠.
아유, 그냥 전부 보수하고 막 해가지고, 나주시가 이렇게 또 신경도 쓰고 그러니까.
지금 계속 관리하니까. 네. 예. 나도 서서 빨리 오셨네.
대통령, 예, 대통령이 뭐 세 번이나 왔다 갔다 하니까 <laughs> 좋아지긴 했구만.
아니, 어제 그때가 따순데 우리 문화경사라고 있는데.
예.
어디, 뭐가 있어?
아니, 저기 앉아 계시다고.
예.
어디, 어디 앉아 계시는데?
자, 우리 남평 문씨, 뭐 일반적으로는 동네 사람 남평 문씨 제각이라고 하는데요. 아, 상당히 중요한 곳이죠. 많은 사람들이 여기를 방문하고, 특히 그 통일교에 관련된 분들이 저 굉장히 많이 여기로 왔다 갔다 하고, 옛날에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남평, 남평, 전국에 계신 남평 문씨 모든 분들은 남평 문씨 시조죠. 전라남도 나주시 남평읍, 저 보면 장자 연못 준공, 장자 공원 연못 에, 오늘 하는 날인데 오늘 남평 문씨 분들이 많이 여기 오시, 오신 것 같아요.